뒤에서 봐봐, 각이 맞나.
미용사의 삶, 오늘의 주인공 제임스론 프로팀의 제임스론 디렉터님.
메이크업팀 너무 오래 붙잡고 있지 마. 헤어팀이 부족해 지금. 어?
오늘 패션위크 백스테이지에서의 하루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긴장은 늦출 수 없죠. 진짜 라이브죠, 라이브. 패션 헤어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은 라이브에서 모든 걸 다 쏟아내야 돼요. 잠깐 손 놔봐. 지금 다시 설명을 할게. 디자이너님 오고 계셔. 의상하고 같이. 메이크업팀 중에서 빠르게 작업해서 빨리 넘겨줘 일단은. 그리고 메이크업팀은 너무 엉뚱하게 가지 말고 하나로 가려고 노력 좀 해. 이따가 리허설 때 보면 지저분하게 나오면 안 돼요. 헤어팀 알았지? 네. 헤어팀은 이따가 이 시안으로 해서 메이크업팀이 같이 할 거야. 메이크업은 금방 끝나니까. 그럼 더블로 붙어서 같이 할 거니까 지금 하고 있다 하더라도 여유있게 너무 이렇게 시간 끌지 말고 해. 현재 있는 모델까지만 하고 일단 아웃.
진짜 정신이 없네요. 이제 오전 타임 끝나면 이따가 12시 반에 또 모델이 교체되는 건가요?
아, 더블 돼요. 오늘은 여기 2관 쇼를 저희 팀이 다 담당을 하는 거라 이 쇼만 끝날 게 아니라 이 쇼는 뭐 완벽하게 끝내놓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끝내놓고 다음 쇼 바로 준비해야죠. 로에팀만 잘 끝내놓으면 저 입장에서는 손이 많이 풀려 있으니까 <laughs> 정리가 돼 있으니까 또 집중을 할 수가 있죠.
대망의 서울 패션위크 당일, 분주한 백스테이지 현장이다.
여기.
이번 헤어 컨셉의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죠.
네, 이번 컨셉은 굉장히 난이도가 좀 있고요. 시안 컨셉이 한 8개에서 9개인데 모델마다 다 다르게 지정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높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어요.
며칠 동안 이제 오셨어요?
지금 이틀째입니다. 내일까지 피날레 쇼 남았어요.
이제 중간에 리허설을 가야 되는 하다가
네, 어느 정도는 저희가 리허설 전까지 가시안이 다 나와야 리허설 때 디자이너님이랑 연출팀이 보시고 수정하는 것들이 좀 생기는데 나오지 않으면 조금 벅차니까.
미엘 교육팀 현진 강사도 제임스론 프로팀의 일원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
19살.
키 크면 다 언니로 보여요. <laughs> 고등학교 친구들도 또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중학생 키가 이만한데요? 난 뭘 했지?
현장에서 이렇게 머리 헤어 스타일 만드는 건 좀 처음이신데 어떠세요?
힘들어요. 배우는 것도 재밌고 하면서도 근데 이제 일반 분들 하는 머리랑 다르니까.
헤매 중단해요 이제. 아, 헤매 중단. 드래퍼 빼고 모델 보내주세요.
네. 네.
자, 모델은 리허설 하러 가세요.
네.
리허설을 앞두고 정신없이 바빠진 현장.
네, 행거 갖고 빠질게요.
다리 꽂아.
그 주로 가면 이렇게 탔을 때 그냥
여기 보이죠? 뭉쳐있는 거.
네.
여기로 안 넘어온 거. 한번 뒤에 한번 예쁘게 잡아주세요. 한번 술 딱 모양 잡아서 확인하시고 빠져주시면 좋겠어요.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디렉터님, 오늘 쇼에 또 연출을
저 퍼포먼스 올라가요. <laughs> 너무 민망해요.
나오세요. 서연아, 조금만 더 힘있게 조금 더 빠르게.
그니까요, 안 맞아요.
리허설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본무대 준비에 돌입해야 하는 제임스론프로팀.
아, 네.
왜?
네. 요분 수정하셔야 되는데 부시시하지 않게 조금만 전반적으로 좀 글로시하게 해주세요.
지민, 내식기가 들어와서
벌써 코앞에 둔 본무대.
옷 갈아입으셨네요.
박사 같죠?
앞에 사이드만 하는 거지. 전체 뒤야? 이뻐, 잘해.
어두워져도 휴대폰 조명에 의존해 스타일링을 이어가는 제임스론프로팀. 제임스론 프로팀과 미엘, 서울 패션위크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한타임 쇼를 멋지게 끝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 이번에 퍼포먼스까지 써서 굉장히 네, 뜻깊고 좀 기분 좋았어요.
예?
<laughs> 뿌듯했습니다.
오늘 쇼 몇 번째 쓰시나요?
저 22번째?
와,
베테랑이시네요.
아, 이번 쇼, 아, 쇼! 쇼 순서가 아니라.
아, <laughs> 뭐야.
긴장 안 되세요?
긴장은 당연히 되죠. 근데 플러스 알파로 약간 도파민 터지는 그런 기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수십 명의 혹은 뭐 몇백 명의 사람들이 날 보는구나.
그치.
더 봐.
오, 근데 이런 마인드 있어야 모델 한다니까? 모델분들도 그렇고 헤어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재미없으면 못하는 거야.
아, 맞아. 생각보다 고된 게 좀 많아가지고 못 즐기면은 금방.
맞아. 맞아. 즐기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같아.
앞으로의 계획과 그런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제임스론 프로팀에서도 더 많은 패션쇼도 많이 하고 싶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강의도 많이 이제 더 나가고 싶고 패션쇼에 관심 있는 친구들한테도 더 이렇게 강의를 주제를 더 넓혀가지고 가르쳐주고도 싶고 사업도 더 많이 하고 싶은데요. 또 우리 제임스론 팀이 더 많은 쇼를 활동하면서 저도 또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좀 하고 싶어요.
서울 패션위크 콜라보 미엘. 한 명씩 쓰세요. 사진 찍어요. 쇼를 성공적으로 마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뭔가 너무 뿌듯하고 나한테도 있어서 처음 해보는 디자인과 처음 해보는 도전이었는데 제임스론 디렉터님과 그리고 박윤정 부디렉터님이 되게 잘 이끌어 주셨어. 그래서 못했던 디자인도 속성으로 빠르게 끝낼 수 있게 또 많이 도와주셨고 걱정도 앞서고 두려움도 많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만족스럽게 잘 끝낸 것 같고
아까 보니까 쇼에 강사님이 머리 해주신 모델분이 쫄쫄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기분 어땠어요?
뿌듯했죠. 네, 뿌듯했고 그리고 그분들도 나오면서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하니까 알아봐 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했고
다음에 또 서울 패션위크 기회가 또 생긴다면
네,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쇼를 멋지게 마치신 소감.
아니에요. 멋지게 맞췄다기보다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최선을 다했고 저희 팀들이 열심히 했고 집중도가 떨어지는 타이밍도 있고 밥을 못 챙겨 먹고 하니까 힘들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본인의 열정을 하루 종일 쏟아내는 거는 큰 수훈이죠. 뭐 저는 잘 되면 우리 팀 탓, 안 되면 제 탓. 뭐 그전에도 함께 했으니까 더 성장이 됐으면 좋겠고 제품력도 많이 발휘해 주셔서 미엘 프로페셔널이 수입 브랜드 못지않은 최고의 브랜드 제품이라는 거를 저희 아티스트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쇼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네.
화려한 런웨이 뒤에서도 늘 프로다움을 유지하는 제임스론 프로팀. 미엘과 함께 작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